이야!
자, 지금은 새벽 5시고 이제 저는 설악산을 가기 위해 연우를 태우러 갑니다. 얘 자고 있을 것 같아. 아직도. 김연우 아직도 자고 있을 것 같아요. 킹받네.
사온다.
김현우 신발, 양말. 아, 아줌마 같아.
아니, 등산 가려고.
아. 뭔디요?
가평에만 파는 가평 만남 샌드.
맛있어?
응.
진짜? Where you at?
오색령, 설악 마운틴.
Let's go. 시작한 지 30초 됨. 30초 됨. 저기 왜 말이 벌써 없어지시죠?
계단에 약한 편.
안 보여. 빨리 가야겠다.
야, 오버패스 하지 마. 초콜릿 토핑 중.
콧물 좀 그만 빨아먹어. <laughs> 이거 가평 그 샌드 맛있다.
아, 개가 들어가겠지? 면에 한 개 반만 넣.
들어가. 이렇게 옆으로 넣으면 돼. 옆으로. 아까 그렇게 하면서 끓이더라고요.
오, 맛있는 냄새. 오, 오, 조심해, 조심해. 응.
다행이다.
아, 맛있겠다. 나 진짜 배고팠나 봐.
왜? 라면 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알아서 시켜주는 자연품이.
와, 진짜 맛있는데? 어때?
하나 더 넣자 이거. 다 먹을 것 같아. 미쳤다. 너무 맛있다.
딱 맛있지?
응.
얹어봐.
닭건.
너무 좋으십니다. 살고 가십니다.
아.
입천장 다 됐어. 근데 맛있다. 맛있다. 국물 양이 딱 맞네. 그치? 딱 잘했네. 누가 했어? 누가 물 버리게 했어? 많이 먹는 척하면
<laughs>
조금 쓰러질 것 같아.
밥을 부셔. 오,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간다. 백민 씨, 여긴 어딘가?
설악산 중징내 미소.
아, 짜증나, 미술이래.
진짜 마지막 거야. 좀 크게 해서 먹어.
맛있어? 울어, 울어. 그냥 정상 온 거 인증만.
정상원과 인증. 정상원과 인증.
뭐야?
아, 찍혔는데 방금 너 얼굴 가까이서 찍다가 하니까 못 잡네.
아, 그래? 가자, 가자.
아, 재촉하지 마.
어, 뭐야? 어, 다람쥐다.
어디?
뭐야? 람쥐다 보여?
아장 아장 귀엽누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끝나.
김병장님 좀만 힘내십시오. 김병장님.
따라옵니다.
완주.
별거 없네.
겸.
어.
고생했다, 누나.
가자.
고생했어.
아이, 뭐야. 먹어봐.
분명? 꼬다리는 연우가 뺏어 먹으면 연우 화내니까 난 중간발이 먹어.
아니야. <laughs>
우와. 음.
달라도 너무 다름. 발끝부터 머리 끝까지.
달라도 너무 다른 우리.
못생긴 게.
그래.
바다도
얼굴도 너무 다른 우리. 내가 더 잘생긴.
한 바퀴.
출산율 꼴찌를 4명이에요. 한 명을 안 나왔어요. 0명. 위생이나 의료 체계가 발달하면서 기대 수명이 늘었잖아요. 근데 작년